반갑습니다. 네. 마일리 사이러스의 버전이었습니다. Nothing Else Matter. 이 마지막 엔딩을 위해서 이 곡을 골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정말 멋진 연주인데 저희 수석님인가요? 인기가 엄청나세요. 그리고 제 지인분들도 아니, 형님한테 반했다고. 형님 맞으시죠? 네. 아니 막 활시위랑 이게 그리고 그 응원하는 그 모습이 잡혔더라고요. 그래갖고 팬분들께서 아니 밴드 공연 왔다가 오케스트라에 반하고 간다고 다들. 그래서 진짜 네, 뒤에서 이 팔이 막 위쪽으로 막 올라가고 막 이런 거를 다들 처음 보셨대요. 네. 야, 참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랑 함께해서 진짜 영광입니다. 네. 이분들 못 봤거든요. 자, 이제 저희가 이번 컨셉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요. 이제 피타 밴드가 시동을 걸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저희 이제 밴드 소리 좀 내봐야죠. 네? 그리고 어제부터 이게 오랜만에 공연을 하니까 다시 얌전해졌어요. 우리 원탑 미남 막내가 얌전해져서 그 기타를 클로즈업 하지 마시고 얼굴을 클로즈업 해주세요. 기타는 귀로 들어요, 귀로. 그리고 눈은 얼굴 보시고. 자, 템포를 좀 올려보겠습니다. 용우한테는 부담 주면 큰일 나요. <laughs> 용우는 나중에 흥이 올라오면 그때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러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템포를 올릴 시간입니다. 교향곡으로 업그레이드된 Take the Time! 가보실까요?